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아, 참 비트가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사랑스러워. 아, 너무 좋은데, 아, 이렇게 올려치면은 솔직히 매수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좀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올려친 부분에 대해서 전에 영상에서 이 수급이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다. 어, 왜냐, 호재로 인한, 음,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올려친 부분에 의해서 이런 패턴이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지금 버티는 거 보니까 어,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좀 커졌고, 중요한 거는 제가 여기를 지켜주면 한 번 더 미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말했잖아요. 어, 미친 상승이라기보다는 좀 좋은 흐름을 계속 가져가는 건데, 중요한 건요, 오늘 아홉 시, 내일, 내일 아침, 아, 내일이 아니구나. 어, 오늘 열두 시 지났으니까 오늘 아침 아홉 시 종가 기준으로 여기 삼십칠 점 오 윗단에 있으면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밑에 있으면은 어, 제가 우려한 여기가 무너지는 패턴, 즉 삼십삼 케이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 수급의 흐름을 안, 안 가져가는 거죠. 음. 근데 그럴 확률은 좀 낮아졌어요. 지금 버티는 흐름을 보니까. 어, 중요한 거는 또 여기 밑단에 있으면 아홉 시 종가 기준으로 여기 밑단에 있으면은 적어도 삼십육 구간 있죠. 예, 여기 지켜야 되는 부분은 삼십육 케이고요. 음, 어, 삼십육 점 사, 삼십육 점 육 아마 여기에서, 예, 맞고 또 튕겨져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상황을 좀 봐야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또 이것도 아셔야 되는 게, 좀 만약 아홉 시 종가 기준으로 삼십칠 점 오 밑에 있으면은 좀 짓궂게 할 수도 있어요. 예. 어, 삼 호까지 내리거나, 예, 삼십사 케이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까지 내리면 존나 짓궂은 거고, 그리고 제가 말한 삼십삼 케이도 그럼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삼십삼 무너지면 좀, 예, 패턴이 좀 안 좋아집니다. 아, 근데, 야, 근데 좋은 흐름 계속 왠지 가져갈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체킹하셔야 되는 게 올라가면 어떻게 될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여기서 뭐 여기를 지키고 올라가든 여기를 지키고 올라가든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면요. 어, 일단 중요한 거는, 음, 어, 사십일 케이 아니면은 사십이 케이도 뚫을 수 있습니다. 예, 뚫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는 한번, 음, 내릴 수가 있어요. 좀 많이. 예. 그러니까 여기 흐름을 지-, 여기서 올려치면은, 여기서 올려치면 여기에 대한 흐름을 계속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많이 흐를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흐름을 좋은 흐름 깨지 않으려면은 어디까지 허용을 해야 되느냐? 어, 그거는, 음, 여기 삼십오, 삼십사 사이, 예, 이쯤입니다. 예. 아마 여기서 올려치더라도 여기 맞고 아마 여기 흐르고, 네, 여기 부근에서 다시 패턴 만들면서 어, 좀 올릴 수도 있어요. 네. 아마 그렇게 될 확률도 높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비트는요, 물론 계속해서 여기까지 올려치고, 예, 삼십칠 점 오 지켜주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면 정말 베스트지만, 어, 비트가 그렇게 우리를 쉽게 태워줄까요? 어, 아마 여기서 어느 정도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 아마 이 많이 들어온 부분에 대해서 아마 공포를 좀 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음, 여기를 지키고 만약 올라갔다 치더라도 여기 사십이 케이 부근에서 한번 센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허용되는 부분은, 어, 삼십사에서 삼십오 케이 여기 구간이고요. 아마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만 지켜주면은 정말 좋은 흐름, 여기에 전체적인 흐름을 다 같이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흘러도, 어, 여기서 어느 정도 패턴 만들다가 여기서 페이크 좀 나오고 이렇게 올려치면 정말 예쁜 그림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이제부터는 예, 여기, 여기, 여기 사십칠 케이 도전하는 거예요. 예, 예, 여기 도전하는 거고, 여기서 패턴 만들다가 이렇게 뚫으면은 여기 올라갈 확률이 크고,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음 자리를 봐야 됩니다. 다음 패턴을 봐야 됩니다. 어, 그래서 결론은 아무튼 비트는 너무 좋아요. 예, 진짜 베스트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수급을 버리는 패턴이 나오고 이랬으면은 아마 여기서 얼마 못 버티고 여기서 그냥 흘렀을 겁니다. 예. 근데 지금 흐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여기에 수급을 한 번에 지워버리는 패턴은, 예, 이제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커졌어요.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아홉 시 종가 기준, 음, 어디까지 위치해 있는지 한번 체킹 하셔야 되고, 어, 그래서, 음, 결론적으로는 비트는 지금 좋은 흐름을 가져갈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좋은 흐름을 가져갈 준비는 충분히 되어 있고, 아마 불장이 <laughs> 진짜, 야, 이번 연도에 진짜 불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어, 적어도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제가 뭐 최소한 뭐 여기 지켜주고 올려치는 그림 나오면, 예, 아마 이번 연도 한 구월, 시월 이때쯤에, 한 시월? 구월에서 시월? 그때쯤에 전고 근처까지도 갈 수 있어요, 비트는. 예.
그러면은 음, 이번 연말에 엄청난 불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이, 그러니까 나는 비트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최근에 너무 흐름을 죽여서 이제 미- 솔직히 나도 좀 그랬는데, 야, 그래도 이제서라도 좀 이렇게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니까 와, 이게 와, 존나 좀 저도 좀 당황스러워요. 예, 좋아도 너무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니까. 근데 뭐 여러분들 어, 불장 즐깁시다, 불장. 어, 지금 뭐 여기서 패턴 무너지면서 흐를 수도 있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올라가야 올라가는 거니까, 예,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나중에 많이 흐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좀 에바고요. 어, 결론은 제가 말한 패턴만 좀 지켜야 되는 자리 지켜주고 하면은 진짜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진짜 사십칠 케이 도전할 수도 있어요. 다음 달에 팔월, 어, 진짜 팔월 달 안에 여기 사십칠 케이 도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구월, 한 팔월 말에서 구월 달쯤에 여기 사십칠 케이 윗단으로 안착이 될 수도 있고, 아, 너무 좋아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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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